추인정 대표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상반기와 하반기에 정책자금에 큰 차이가 있느냐라고 말씀 주셨어요. 정리하자면 그런 거예요. 상반기에는 많고요. 하반기에는 적어요. 그리고 상반기에 이만큼 풀었던 걸 하반기에 요만큼 푸는데 이마저도 상반기에 도전했던 사람들 위주로 나갈 가능성이 크다입니다. 항상 그래요. 정부에선 그렇지 않겠어요? 상반기에 대부분의 정책자금 100이라고 하면 70%는 상반기에 풀어버리고 하반기에는 남은 거를 풀어버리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반기 정책자금은 언제부터 시작이냐라고 생각하시면 정책자금은 이미 나왔어요. 그런데 재밌는 건 이 업무를 추진하는 여러 조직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, 중소기업진흥공단, 신용보증기금, 기술보증기금, 신용보증재단 등등등등 하반기 정책자금을 시작을 할 텐데 이들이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. 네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순서를 잡아야 될 텐데 순서를 잡아드릴게요. 지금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접수할 때입니다. 월요일부터 접수 시작했어요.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어떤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냐? 제 기준을 말씀드릴게요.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하세요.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. 왜? 이름 자체도 소상공인이잖아요. 정부에서 정책자금 풀겠다고 하는데 안 받을 이유가 전혀 없다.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대상이 되느냐? 1번, 제조업이면 무조건 되시는 거예요. 물론 인원이 너무 많으시면 안 돼요. 10인 이상 기업이나 이런 분들은 좀 그렇고 소기업 기준에 해당이 안 돼서. 그런데 내가 인원이 적은 제조업이야. 그렇다고 하시면 무조건 신청하세요. 네, 잘 나옵니다. 보통 7천만 원 정도 많이 나오고요. 잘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신청 가능하냐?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 있죠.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받기에 굉장히 좋은 자금이에요. 작년, 재작년까지만 해도 온라인 사업자 대출을 안 해줬었어요. 스마트 자금이라고 새로 만든 거예요. 왜? 온라인 사업자분들이 청년들이 많고 신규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정부에서도 자금을 만들어준 거예요. 작년까지만 해도 직접 자금은 제조업밖에 안 해줬었어요. 제조업만 원래 전통적으로 해줬었는데 그것도 소규모 제조업만 해줬었는데 뭐가 생겼다? 스마트 자금이라고 해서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도 지원이 되더라 입니다. 그럼 제가 지금 두 가지 분류 말씀드렸어요. 제조업 무조건 하세요. 두 번째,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 무조건 하세요. 이번에 스마트 대출로 한도 1억인데 7천 받았어요. 네, 저기요 대표님도 받으셨잖아요. 네, 한도 1억인데 7천만 원까지 잘 나와요. 잘 나옵니다. 네, 매출액 10%까지 나온다고 돼 있기는 한데 그렇게 안 줘요. 안 되긴 하지만 매출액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신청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제조업 무조건 신청하는 거다. 스마트 스토어 한다. 뒤도 돌아보지 않고 무조건 신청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또 한 카테고리가 있어요. 원래 대출 잘 안 해주던 사람들인데 정부에서 밀고 있는 업종이 하나 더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분들까지만 집중하시면 돼요. 요식업 하시는 분들. 요식업 하시는 분들 원래 정부에서 대출 잘 안 해줬었어요. 싫어했습니다. 왜? 폐업률이 얼마나 높은데요. 정부에서 얼마나 해주기 싫겠어요. 그런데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스마트 자금 중에서 요식업 하는 분들도 받아줄게 라고 한 거예요. 그럼 어떤 사람들 받아주냐? 우리 매장에 키오스크라도 있으면 신청할 수 있어요. 우리 매장에 테이블 오더 있죠. 요즘 테이블에서 바로 신용카드를 결제하잖아요. 테이블 오더가 설치돼 있다 신청 가능합니다. 우리 매장이 오프라인 매장만 하는 게 아니고 배민에 등록이 돼 있어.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해. 그것도 스마트로 봐서 신청이 됩니다. 네. 우리 매장에 로봇이 서빙하는 스마트 로봇이 있어. 그 정부 지원 받으셔서 하셨잖아요. 아니면 내가 직접 렌탈이나 구매를 하셨잖아요. 그런 사장님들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자, 여기까지 정리하면 하반기 정책자금 시작했나요? 시작했습니다. 그럼 어떤 사람들이 신청해야 되나요? 첫 번째, 제조업 무조건 신청하시고요. 두 번째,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 무조건 신청하시는 거고요. 요식업 중에서 내가 배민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, 테이블 오더를 하고 있다, 아니면 로봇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있다, 아니면 키오스크로 우리가 매장에서 접수를 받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, 뭔가 스마트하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다 신청하실 수 있는 자금이 뭐다? 네, 이번 주에 신청 가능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직접자금 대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스타트는 됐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부자사장 되려면 부자사장연구소.